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벨기에입니다. 저희 지금 벨기에 이렇게 보실래요? 여기 저희 어제 하루 차박했고 오늘도 차박할 곳이고요. 여기는 그냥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인데 하루에 10유로를 내고 여기서 차박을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조용하고요. 뭐 시설은 화장실하고 쓰레기통 정도 있어요. 화장실하고 쓰레기통 정도 있고 청수 오수는 없습니다. 청수 오수는 없지만 너무 조용하고 그리고 깨끗하고 관리가 됩니다.
보안시설.
여기 제가 저거 보여드릴게요. 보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들어올 수가 없어요. 비밀번호를 이제 예약을 하면 비밀번호를 주거든요. 그럼 그 비밀번호가 있어야 들어오고 나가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여기 지금.
그리고 바로 옆에 지하철역 있어.
바로 옆에 지하철역 있어?
여기 돌아 나가면 한 5분도 안 돼. 한 100m 걸어가면 있어.
100m 걸어가면? 저희 지금 시내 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저희가 잔 이 차박지에서 100m 정도 걸어가면 그 트램인지 지하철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역이 있어요. 그래서 그 도심으로 들어가는 것도 상당히 편합니다. 너무 괜찮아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벨기에 수도가 어디지?
브뤼셀.
브뤼셀을 구경 갑니다. 오늘도 우리 아가들과 함께 대중교통을 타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고! 지하철에서 내려서 드디어 벨기에 브뤼셀 시내 중심가로 들어왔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브뤼셀 왕궁으로 갈 거고요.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게 브뤼셀 공원이에요. 그래서 이 공원을 가로질러서 일단 브뤼셀 왕궁으로 가볼 겁니다. 지금 브뤼셀 왕궁 왔거든요. 근데 지금 이 왕궁 앞에 아주 웃긴 신기한 장면이 있네요. Beer bike tour래요. Beer bike tour. 맥주 마시면서 그러면 투어를 하는 거야? 시내 투어를?
저기 바텐더 있잖아.
저 앞에 바텐더가 있고.
그리고 삥 둘러 앉아서 저 사람들은 페달을 밟는 거야.
갑니다. 페달을 밟으니까 갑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맥주 마시면서 페달만 밟는 거지.
가네요.
운전은 바텐더랑 거기 직원들이 하고.
이 정면이 브뤼셀 왕궁이래요. 여기가 브뤼셀 왕궁이고요. 지금은 저 왕궁 안에 뭐 누가 살거나 그런 거는 아니라고 해요. 뭐 공식 행사가 있을 때만 여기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뭐 국빈 접견이나 국가 기념식, 뭐 특별 행사들이 이 왕궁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왕궁이 개방 자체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에 들어가 보지는 못할 것 같고요. 저희는 여기 밖에서 이렇게 보고 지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왕궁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진짜 이 왕궁의 기둥을 보니까 되게 오래돼 보이기는 해요. 입헌군주제 때 만들어진 거라니까요. 아니, 만들어진 게 아니라 입헌군주제 때의 왕궁이니까. 안에는 엄청 화려하대요. 여기가. 신고전주의 건축 양식이고, 그리고 이 정면이 길게 뻗어 있어가지고 아, 이게 권위라는 거구나 하고 느끼게 된대요. 그 정도래요. 그리고 내부는 화려한 대리석홀, 황금빛 장식, 그리고 예술품들이 가득 차 있고, 여름에는 일반인들에게도 공개가 된다는데 지금은 공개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나갑니다. 브뤼셀의 왕궁 주변에 시내를 거닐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가지고요. 건물이랑 너무 예뻐요. 진짜 중세시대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여기는. 신식 건물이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예쁘네요. 아, 여기가 몽데 아흐 가든이라네요. 몽데 아흐 가든. 여기는 몽데 아흐 가든입니다. 아, 멋있네요.
공원 앞에 모습입니다. 와, 저 멀리 왕궁이 예쁘게 보이네. <laughs> 아, 뭐 브뤼셀도 근데 진짜 건물이 신식 건물이 없네.
다 포장, 아스팔트 포장.
그러게 말이야. 길들이 아스팔트 포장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중심도로에는 아스팔트 포장이 있는데 그 외에는 아스팔트가 없습니다. 여기 지금 내가 지나다니는 데가 차도는 아니겠지?
차도야.
막혀 있으니까는 상관없겠지?
지금은.
아, 브뤼셀도 예쁜 거리가 많네요. 아, 도깨비 메가 아이스. 한국말로 써 있잖아.
아,
대한민국. 오, 이거 뭐야? 대한민국. 한글 폴리오. 오, 이거 뭐야? 우와. <laughs>
오줌 싸개 동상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줌 싸개 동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세계 3대 허무 관광지를 가고 있습니다.
네, 세계 3대 허무 관광지 오줌 싸개 동상. 아, 오줌 싸개 동상 보러 가는데 여기 너무 예쁘네요. 와, 여기 브뤼셀 이 골목골목 거리가 왜 이렇게 예뻐? 다 온 것 같습니다. 어디 어디 정말 다 왔나요? 아, <laughs> 아, 너무 귀엽네. 저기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laughs> 여기 동상 보이시나요? 저 아이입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엽다.
다행히 옷은 안 입고 있네.
아니, 너무 귀여워. 사람들 사진 찍는 거 봐.
본연의 모습.
아, 진짜. 아니, 이게 다냐고요, 정말. 이 오줌 싸개 동상 이거 어떡하냐고. 아니, 진짜 너무 허망한데? 아, 참, 참, 이게 끝이라니.
아, 여기 주말이어서 차를 못 들어오게 해놓은 건가? 아, 우리 오늘 주말 아니잖아.
오늘 금요일이지.
아, 어. 그냥 차 없는 거리인가 보다.
저 앞에 하얀 것들 보이지?
어.
저기가 그랑플라스 광장.
그랑폴리스 광장? 야. 아니, 이 그랑플라스 이 광장이 아까 유네스코에 등록되어 있다고 그랬잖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광장이라는데.
봐봐.
우와.
우리 오늘 왔.
보이시죠? 아, 근데 이 가운데에 있는 이건 뭐야?
오늘 행사하나 봐.
우와.
이렇게 금장이 많이 됐어.
우와.
진짜 예쁘다.
금빛 장식과 조각으로 화려하게 꾸며져 있대. 와. 이게 여기가 옛날에는 맥주 양조업자, 빵 굽는 조합, 도축업자 등등 각종 직종별 집합소였대. 여기가. 이거 보세요. 와. 멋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건 시청사. 멋있네요. 멋있습니다. 정말 멋있네요. 와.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될 만하네요, 진짜. 아, 이거 투어용 마차인가 봐요. 아, 마차가 아니네? 그냥 자동차네? 옛날 자동차?
옛날 자동차를 흉내내서 만든 거 같아.
그런가 봐. 와, 이게 지금 시청사 건물이잖아요. 와, 와, 멋있습니다. 야, 정말 멋있다, 이거 진짜 이 시청사 건물.
근데 기둥마다 조각이 어마무시하지.
그러니까 이 기둥에 조각들이 있어, 진짜 다 기둥마다.
어,
근데 다 다른 조각들이다.
맞아.
이건 시청사 건물이고요. 와, 어? 아, 이 밖에는 그냥 그랑플라스 주변 건물이고요. 지금 여기는 아마 맥주 축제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금요일이어서 오늘은 뭐 지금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고요. 시청사 내부입니다.
여기가 둥실일까?
멋있네요. 근데 외관에 비해서는 이 안에 내부는 화려하지는 않네.
흉스러운 거지.
지금 이 벨기에는, 그러니까 이 브뤼셀은 정말 건물들이 다 고풍스러워.
어, 어, 음,
아니 근데 너무 웃기지? 지금 이런 이 금색으로 장식되어 있는 이 건물들이 옛날에는 그 상점들이었대잖아. 맥주 양조업자, 빵 굽는 조합, 뭐 도축업자 등등의 집합 장소였대 여기가. 근데 지금은 카페나 뭐 이런 걸로 레스토랑, 상점 이런 걸로 다 바뀌어 있는 거기는 한데,
음,
참 이 되게 고풍스러운 이 건물이 예전에는 다 그런 상점이었다는 게 너무 놀라워. 벨기에 왔으니 와플 하나 먹겠습니다. 이게 그 여왕이 좋아했던 와플이래요. 익힌 딸기에 바닐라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달콤한 와플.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아, 너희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해요. 그래야 물이라도 먹을 수 있어. 맛있어?
음,
어. 이제 감자튀김도 사러 갈 겁니다.
굳이, 굳이 칼로 자르지 않아도 이걸 잘 섞여.
어. 아, 그래?
음,
벨기에에서도 또 감자튀김을 먹네.
라지로 시켰어.
어때? 맛있어?
약간 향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맛있다.
맛은 있는데,
음.
이게 소금 때문에 그런가?
근데 우리 엊그제 먹었던 감자튀김이 어디였지?
음,
네덜란드지?
기억이 안 나.
우리가 네덜란드 다음에 벨기에잖아.
음,
네덜란드 감자튀김이 더 맛있는 것 같다. <laughs> 일단 배고프니까 먹자고요.
음.
저희는 지금 성 미카엘과 성녀 구둘라 대성당에 왔습니다. 지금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여기가 지금 왕실의 결혼식과 장례식이 열리는 벨기에 국립교회래요. 와, 성 미카엘과 성녀 구둘라 성당. 화려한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되게 멋있다, 그치? 이렇게 결혼식이 열렸던 곳이네요. 정말 경건함이 너무 경건해집니다. 보이시나요? 멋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유럽을 이렇게 다니면서 아마 이 교회를, 그러니까 성당을 계속 볼 건데, 두오모라든지 볼 때마다 저는 계속 감탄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세요. 실제로 예배를 드리는 곳이네요. 저희는 지금 브뤼셀의 팔레드 지스테드? 팔레드 지스티드? 팔레드 지스티드라는 곳을 갑니다. 거기가 어디냐면 법원이래요. 법원인데 건축 양식이 되게 뭐라고 그러더라? 구글에 뭐라고 써있더라? 신고전주의 건축 양식이고요. 건물이 엄청 커요. 그래서 그 팔레드 지스티드 건물 보러 갑니다. 법원 건물입니다.
대관람차.
무슨 법원 옆에 대관람차가 있어. <coughs> 법원 옆에 대관람차가 있습니다. 여기가 되게 높은 곳이어가지고 이 관람차가 있나 봐요.
브뤼셀 시청도 여기서 보이네.
그렇네.
누가 여기서 납치를
팔레드 지스티드 건물입니다. 아, 이건 건물이 진짜 너무 커가지고 어떻게 이걸 카메라에 담을 수가 없네.
전망대가 아니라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야? 엘리베이터인데 뭐 전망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
어제 내가 자전거 타고 여기까지 왔었어.
아,
여기서 여기 찍고 간 거야.
어우, 진짜 다 보이네요. 다 보여요. 브뤼셀이 다 보여요.
여기서 보인다.
팔레 드 쥐스티스 법원 건물. 어우, 저기 위에 탑 보이네요. 지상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랍니다. 아니, 가장 높은 법원이랍니다. <laughs> 팔레 드 쥐스티스입니다. 지하철 내렸습니다. 우리가 타고 온 지하철이에요. 5호선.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갑니다. 저희의 차박지로 갑니다. 아, 오늘 하루도 잘 놀았다. 이제 체력이 다 했습니다. 들어가서 좀 쉴게요. 여기 저희 차박했던 차박지입니다. 말씀드렸던 보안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번호를 누르게 되어 있어요. 일단 번호를 한번 눌러볼게요. 아, 됐습니다. 이래서 이렇게 문이 열리는 겁니다. 문이 열리고요. 우리 캠핑카는 갑니다. 우리 캠핑카 안녕 갑니다. 그리고 문을 잠급니다. 문을 잠그고 저도 같이 따라갑니다. 저도 같이 따라갑니다.